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남 강진에 있는 숙마마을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에서 숙마마을 계장님과 귀어귀촌인을 만나 숙마마을이 어떻게 어울림마을에 선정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들어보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숙마마을 어촌계장 김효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귀어 8년차 어업활동을 하고 있는 정종훈입니다. 지금 현재는 귀어귀촌 종합센터 어촌정착 상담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숙마마을의 이름의 유래는 어떻게 될까요?
잘숙자의 말막자, 그래가지고 숙마라고 합니다. 옛날에 저희 마을을 통해서 제주에서 말이 들어와서 임금님한테 진상하기 전에 저희 마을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그래서 여기서 살을 찌워서 임금님한테 올라갔다, 그래서 숙마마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장님, 이 숙마마을에서 계절별로 잡히는 어획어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마을은 주 종목이 문어, 낙지, 붕장어인데요. 12월 달부터 6월 22일까지는 낙지를 활발히 잡고 있고요. 7월 9일 이후로는 11월 말까지 문어를 굉장히 활발히 잡아요. 저희 마을은 다른 마을에 비해서 저희 마을이 나오는 문어는 물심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희 마을에서 나오는 문어는 대한민국 어디다 내놔도 맛을 장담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귀어귀촌인을 받아들이기 전에 이 마을에 고민 같은 게 있었을까요?
저희 마을은 귀어귀촌을 받아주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저희 젊은 세대들이 고령화를 막기도 하고 외부에서 오는 귀어귀촌자들을 반갑게 맞이할 수 있게끔 저희들은 그 마을 주민 전체가 힘을 합하고 귀어귀촌 센터들과 교류를 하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귀어귀촌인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하셨을까요?
해양과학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귀어학교인들을 현장 실습, 어촌 살아보기 이런 도움을 지금 현재 주고 있고요. 저희 마을은 정관 수정 전에는 3년 이상 거주하는 자, 또 어촌계원이 협의하에 받아주는 걸로 했었는데, 우리 마을로 이사를 오면 협의하에 받아주는 걸로 정관 수정을 하였고요. 어촌계 가입 조건의 가입비는 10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완화하였습니다.
귀어귀촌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올해로 귀어 8년차입니다.
귀어귀촌을 결심하게 되신 계기는 어떤 걸까요?
객지 생활을 한 10여 년 가까이 하다가 우연치 않게 좋은 기회가 돼서 이 지역에서 귀어귀촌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마을 중에 숙마마을로 귀어를 하시게 된 이유는 어떤 걸까요?
우연치 않게 지인이 이쪽에서 어장 활동을 했었는데 이 숙마마을 분들이 되게 좋으시고 어촌계장님이나 마을의 이장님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숙마마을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 마을에 와서 결혼도 하고 슬하에 자녀도 두는 그런 좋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귀어귀촌을 받아들이고 난 뒤 이 마을에 달라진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마을이 젊어졌고 지금 들이 할 말이 없었는데 젊은이들이 와서 그 젊은이들의 뒷담화를 하는 그 즐거움, 그 즐거움으로도 지금 마을이 많이 좋아졌다고 봅니다.
네, 마을에서 이제 귀어귀촌 교육 중이라고 들었는데 내일 구경 가봐도 되나요?
네, 가보시죠.
계장님, 그러면 오늘은 어떤 거를 가르쳐 주시는 걸까요?
문어 통발을 하는 거를 오늘은 가르쳐 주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떤 바다라고요?
아, 여기가 저 해남 울돌목과 같은 그런 물살이 엄청 센 바다예요.
네. 계장님, 지금은 양망하는 건가요?
예. 야, 이제 너는 선수 돼버렸는데?
교육생님들 두 분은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세요? 교육 받으신 지?
이제 3일차 됐어요.
3일차요? 3일차인데 벌써 선수 됐다는 소리 들으시네. <laughs>
대장님이 목표를 잘 맞춰주시고 포인트를 딱딱 찍어서 알려주시니까 배움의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네. 네. 훈훈하네요. 계장님 덕분이라고 말씀해 주신.
고맙죠. <laughs>
<laughs> 우와, 예. 아, 소다도 있네요. 이 뒤에 지금 여기가 어떠한 데인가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문어를 잡아다 좀 임시 보관하는 데예요.
네. 아, 네.
일명 뭐 축양이라고도 하는데, 가격이 싸면 잠시 보관했다, 가격이 약간 비싸지면 그때 이제 출하를 하죠.
네. 숙마마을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우리 숙마마을은 앞으로 계획은 지금 어촌 신활력을 통해서 모든 건물이 지금 조성이 되면 그때 저희 마을이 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잡는 어업인에서 가공하고 판매하는 어업인으로 전략을 하여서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하고 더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마을로 전략하게 만들겠습니다.
후에 이제 귀어귀촌을 생각하고 있는 예비 귀어귀촌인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그 귀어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열정이 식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열정이 식어버리면은 중도에 포기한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처음이야 어렵겠지만 지역민들한테 물어보고 부딪히면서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그런 부분을 잘 준비해서 열정이 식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귀어귀촌 숙마마을 어촌으로 오세요.
귀어귀촌 화이팅! 화이팅! 오세요!